골짜기에서 찾아낸 거대한 칡, 저도 한 뿌리 했습니다.
저도 맛을 봐야죠.
어머나.
네.
50년 이상 된 거라는 거죠, 이게?
와, 수분이 아까 먹은 칡보다 훨씬 많은 것 같고, 그리고 그 단맛이 나오는 게 더 오래 나오는 것 같아요.
네. 네.
큰 칡을 캔 기쁨을 뒤로 하고 다시 작업에 열중하는데요.
아니 근데 지금 왜 다시 이거 하고 계시는 거예요? 아, 그래요?
하나의 칡을 얻기 위해 꽤나 깊이 파냈던 땅. 환경 보호를 위해 그리고 다음을 위해 파낸 흙은 다시 잘 덮어줍니다.
와.
그리고 차가 있는 도로까지 지게로 운반을 하는데요.
아이고, 아이고, 무거워라.
그것도 칡 캐는 것만큼 쉽지 않더라고요.
역차!
아우, 산이니까 또 가파를 거 아니에요.
안 되겠네.
맞아요.
와. 가시죠!
산에서 캐온 칡은 손으로 꼼꼼하게 씻어서 깨끗하게 몸단장을 마치고요. 칡뿌리 그대로 파쇄기에 넣어 잘게 부숴줍니다. 그리고 생칡 그대로 즙을 짜주면 먹기도 좋고 맛도 좋은 생칡즙 완성!
제가 알던 색상보다 좀 연하네요, 이게. 완전 새까만 이런 색상이 아니라 50년 된 칡이 들어가 있고 엄청 어렵게 얻은 귀한 칡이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제가 이거 그냥 먹어도 돼요?
네, 그렇습니다. 아, 드셔도 됩니다.
진짜요?
네, 그렇습니다.
그럼 감사히 먹겠습니다.
<laughs> 네. 더 맛이 좋을 겁니다. 같이 고생해서 캤기 때문에.
그니까요. 지금 갓 짠 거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이런 거 어디서 맛봐요.
막 벌컥벌컥 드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<laughs> 이게 50년 된 건데.
한 모금 딱 했는데 뭔가 지리산의 정기까지 쫙 느껴지는 그런 진짜 진한 맛이에요.
네.
좋네요. 이거 먹으면 그렇게 좋다면서요.
<laughs> 네, 좋습니다.
<laughs> 아,
여성분들께 참 좋습니다.
아, 그런 거예요?
진짜요?
네, 자 이번엔 칡즙을 활용한 요리를 소개해드립니다. 제일 먼저 밀가루에 칡즙을 넣고 반죽을 만드는데요. 열심히 30분 정도 치대면 반죽 끝! 그리고 조금씩 떼어내 수제비를 떠서 멸치로 진하게 우려낸 육수에 수제비를 넣고 한 소끔 끓이면 쫄깃함은 기본, 구수한 국물 맛에 겨울철 별미 칡수제비가 완성됩니다.
이 반죽 뜯어진 느낌부터가 다르네. 오, 이거 진짜 만들 때부터 맛있어 보였는데 진짜 맛이 궁금해요. 어머니, 어머니, 어머니! 왜 이렇게 맛있어요?
맛있지?
네, 진짜 맛있네요. 이게 아까 칡에 전분이 들어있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게 들어가서 그런지 반죽이 진짜 쫀득해지고요. 그리고 맛있는 칡맛만 남았네요. 와, 하나도 안 써요. 진짜 쓴맛은 찾아볼 수가 없네요.
칡즙을 넣어 밥을 지으면 은은한 칡향에 밥맛이 돌고요. 따뜻한 물에 말린 칡을 넣어 우리면 차 대용으로 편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칡과 달걀 만남 칡백숙! 보는 것만으로도 침이 고이는 비주얼이죠. 염치 불구 닭다리 하나 잡고 살을 베어 물었는데요. 그 맛은 지금까지 먹었던 백숙 맛을 싹 잊게 만들더라고요.
여기는 칡향이 좀 나네요.
저 보양식 많이 드셨네.
칡향이 나는데 진짜 부드러워요. 와, 어떡해. 전 칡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요.
이거 하나 먹어볼래?
맛있네, 진짜. 네, 그죠? 진짜 닭이 막 야들야들하지 않아요? 진짜 제가 정말 많은 백숙들을 먹어봤지만 칡백숙이 베스트 3 안에 들 것 같아요. 와, 진짜 맛있어요. 칡 중에서도 겨울칡이 가장 몸에 좋다고 하니까요. 이 겨울에 건강 챙기시려면 겨울칡 많이 드세요.
많이 드세요.
<laughs>
혹한을 견디기 위해 온몸을 다해 버티는 겨울칡. 깨끗한 지리산의 선물 함양 겨울칡으로 미리미리 건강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창원이었습니다.